한라산 해발 천백 고지, 그 천백 고지 습지를 찾았다. 눈앞에 턱 버티고 있는 버섯이 눈앞을 막아섰다. 삼월 하순인데도 한라산 냉기가 차갑다. 제주 천백 고지 습지는 멸종위기종 및 희귀종에 서식하고 독특한 지형에 발달한 고산 습지로서의 가치가 인정되어 이천구 년 시월 일일에 습지 보호지역으로 선정되었다. 같은 해 시월 십이일에는 우리나라에서 열두 번째로 람사르 습지에 등록되기도 했다. 까마귀 소리가 요란하다. 까마귀 몇 깜짝 소리가 들렸다. 봄 기운을 부르는 날갯짓인가 보다. 나무가 걸어다니고 바위들이 살아 숨쉬며 세상에 존재하지 않을 것 같은 동식물들이 살아있는 연못 등 영화나 동화에만 나올 것 같은 신비로운 곳이 세상에 과연 있을까?
어쩌면 우리는 제주의 습지에서 이 비밀스러운 곳과 조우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본다. 제주에 습지가 많지 않지만 국내에서 지정된 이십여 곳의 람사르 습지 중 무려 다섯 곳이 제주에 편중되어 있다. 람사르 습지는 국제적으로 중요한 습지에 대한 보호조치가 진행되는 곳으로 멸종위기 등급의 동식물과 희귀한 생태계가 보존되어 있는 습지들이다. 인간과 자연이 공존하는 마지막 장소, 제주의 습지에서 촉촉한 흙의 생명력을 느껴본다.
应该干嘛有没有肯定的？有没有干嘛有没有可能的？